안녕하세요. 독서 지도사 강의를 맡은 박슬아입니다. 독서 지도사란 무엇이고 또 독서 지도사의 진로와 전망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독서 지도사란 독서 교육의 방법론과 또 실천적 접근을 기반으로 하여 독서하는 태도, 기술, 능력, 그리고 흥미, 습관 등의 형성과 교육 지도를 수행하는 그러한 전문가를 말합니다. 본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아동 및 청소년의 독해를 지도하고 효과적인 독서 기술을 교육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 안에서 제가 여러분들께서 독서 지도사 과정을 수강을 하시면서 아동 및 청소년들의 독서 지도 방법과 또 수업의 구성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강의를 들으시면 충분히 이러한 효과적인 독서 기술을 교육하실 수 있습니다. 궁극적으로는 이들의 독서 활동에 도움을 주어서 올바른 가치관 형성, 그리고 인격의 발달, 사고력 및 문해력 향상을 돕는 역할을 우리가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러면 독서 지도사의 진로와 전망을 같이 살펴볼까요? 지식정보사회인 현대사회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은 비판력, 문제해결 능력, 창의력 등 종합적인 사고력을 갖춘 그런 사람을 인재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판력, 문제해결 능력, 창의력 등 종합적인 사고 능력을 갖춘 인재를 찾고 있는 현대사회인데요. 이러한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핵심적인 도구는 바로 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 사회에서 영상매체의 발달로 젊은 세대의 어휘력과 문해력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러한 만큼 독서 교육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따라서 다양하게 각 연령대별로 전문성을 갖춘 독서 지도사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독서 지도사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부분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 그 활용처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어린이집, 유치원, 초등학교 및 중학교에서 활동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구청, 지역문화센터, 지역아동센터, 아동복지시설 뿐만 아니라 학원 강사, 공부방, 학습지 교사, 교습소, 그리고 도서관, 학습 전문 컨설턴트, 그리고 홈스쿨링 등으로 여러 가지 곳에서 우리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독서 지도사의 자질 혹은 전망, 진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본 강의에서 독서 지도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